안녕하세요. 골드카 중고차 딜러 주재호입니다. 어, 지금 소개해드린 차량은 어, 스토닉 이천십칠 년식 칠월에 등록된 차량이고, 예, 십팔 년식입니다. 일 점 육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, 어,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. 어, 외관 보시면은 이쪽에 돌튀김 자국 조금은 보여요. 좀 티가 나고, 음, 네, 라이트 잘 들어오고요. 어, 휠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타이어도 괜찮고, 어, 측면 보시면은 뭐 문콕 자국도 안 보이고, 전반적으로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데 거의 보이지도 않습니다. 약간의 스크래치 있어요. 빛에 반사돼야 조금 보일까 말까고, 예, 거의 안 보입니다. 어, 뒷바퀴 휠 상태도 이렇고, 예, 타이어는 그냥 괜찮고요. 어, 예, 뒷모습입니다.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트렁크 이렇게 생겼고, 어, 안에 보시면은 요즘 차는 뭐 스페어 타이어 안 나오죠. 이렇게 좀 물품 좀 놓을 수 있게 좀 여분의 자리가 있습니다. 자리가 있고, 네. 어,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. 다크 그레이고, 뒷바퀴 타이어 상태도 예, 괜찮고요. 예, 측면을 봐도 뭐 큰 뭐 기스나 예, 문콕 자국 안 보입니다. 예, 앞쪽에 예, 휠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렸고, 어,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옵션이 좀 좋더라고요. 보니까. 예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어, 실주행거리가 사만 삼천사십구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. 네, 창문 잘 올라가고, 네, 백미러 정상 작동되고, 보시면은 차선 이탈, 후측방 경고, 네, 미끄럼 방지, 예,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어, 블루투스 다 지원되고, 뭐 크루즈 컨트롤 있고, 어, 이쪽 보시면은 예, 내비게이션, 이제 버튼 시동 스마트키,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볼게요. 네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. 어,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. 어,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, 예, 썬루프까지 있습니다. 썬루프도 잘 되는지 작동 보겠습니다.
어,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뭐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죠. 어, 보시면은 시트도 투톤으로, 예, 굉장히 이쁩니다. 예, 투톤 시트 되어 있고, 예, 풀 오토 에어컨, 유에스비 포트 있고요. 예, 보시면은 뭐 열선 시트, 열선 핸들 되어 있습니다. 어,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, 일단은 뭐 갖출 거 다 갖춘 옵션이죠. 예. 요즘 뭐 측방 경보 차선이 다 안 들어간 차도 많은데, 어, 요즘 뭐 에스유브이 차량 뭐 굉장히 뭐 잘 나옵니다. 어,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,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십팔 년식이니까요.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고, 뒤에서 본 모습 보여드릴게요. 네. 이게 이렇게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. 좀 요즘 차답게 좀 세련스럽죠. 예, 세련미가 느껴집니다. 뭐 티볼리, 뭐 코나 뭐 같은 뭐 동급이죠. 뭐 개인적으로 뭐 뭐가 이쁘다고는 정확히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보는 시각마다 다르니까요. 근데 차도 굉장히 이쁩니다. 이쁘고, 어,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색상은 dark gray, dark gray고 무엇보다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안 좋을 수가 없죠. 그 얼마 전에 그 큐엠쓰리 타시는 분이 십팔 킬로미터 나왔다고 하는데, 뭐 이 차도 뭐 정속주행, 뭐 고속주행 하시면은 뭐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, 십육, 십칠은 기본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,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. 아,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뭐 다른 차 문의도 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예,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뭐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